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국회에서 강원도 중도유적 보존과 레고랜드 사업 중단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미래통합당 한기호 의원과 중도유적지킴본부는 계약서 공개와 적법성 및 자금 흐름 추적을 요구하는 기자회견문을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최민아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미래통합당 한기호 의원과 중도유적지킴본부는 19일 오후 국회 소통관에서 강원도 중도유적 보존과 레고랜드 사업 중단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이날 기자회견문을 통해 춘천 중도는 석기, 청동기, 철기 문명이 한 곳에서 나온 대규모 고대 유적이지만 최문순 도지사는 문화재 등록을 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강원도가 수천억의 도민 혈세를 쏟아붓고도 월 임대료 400만 원의 밀실 계약을 맺고 이를 강원도의회에도 공개하지 않고 있다며 강원도가 국가와 국민의 재산을 파괴하는 공사를 강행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기자회견에서 영국 멀린사와의 계약서 공개, 중도 땅 토지 매도 매입 관련 적법성과 자금 흐름 추적, 문화재청이 하중도 윗지역을 발굴할 것 등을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최민아입니다.